안녕하세요. 투자의 모든 것 투올입니다. 오늘 현대바이오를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바이오가 전일 대비 1.69% 상승한 54,300원에 장을 마감했습니다. 이 54,000원대 종가상으로 마감을 한 거는 2월 26일 이후로 약 14거래일 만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 중간중간에 계속 54,000원대를 돌파 시도를 했지만은 결국 종가상 54,300원, 그러니까 54,000원 위에서 끝난 그런 경우는 2월 26일 이후로 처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2월 26일 날 66,300원을 찍고 이 갭을 띄었죠. 이 부분을 메꾸는 과정에서 굉장히 좀 오랫동안 조정을 받은 모습이 있고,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상한가 친 마지막 이 상한가 봉, 이 봉의 모든 에너지가 이날로 소멸됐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소멸되자마자 다음날에 다시 10% 상승, 강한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결국 이 봉으로 생성된 에너지를 다시 한번 되돌리면서 추가적인 힘을 좀 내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결국 5일선을 다시 타고 5일선을 계속 지지받으면서 지금 우상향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차트적으로는 굉장히 강한 세력이 지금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21선을 돌파하고 다시 옆으로 상승을 하다가 다시 한번 좀 조정이 받으려고 하니까 다시 또 강한 양봉, 그리고 2차 시세를 내고 다시 옆으로 횡보한 다음에 다시 한번 또 강한 장대 양봉으로 이날도 5일선 돌파, 이날도 5일선 돌파, 이날도 5일선 돌파. 이 5일선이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으니까 라인을 좀 크게 한 5까지 해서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이 큰 상승이 있은 이후에 5일선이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5일선을 타고 이날부터 제가 시세가 다시 시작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21선 돌파 실패하고 다시 21선을 재차 돌파하면서 결국에는 이 봉부터 다시 한번 새로운 추세가 형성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5일선을 돌파하고 5일선을 타고 가다가 다시 5일선을 깨자마자 다시 한번 강한 상승으로 5일선을 태우고 다시 또 2차 상승을 내고 다시 5일선이 깨지고 좀 조정을 받으면서 이 마지막 상한가 라인까지 좀 훼손을 하는 그런 하방 압력이 나오자마자 다시 5일선을 타면서 약 9% 상승을 하는 그런 강한 모습을 보이고 또 다시 5일선을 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완벽하게 좀 관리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거래량도 큰 규모가 나오지 않으면서 전반적으로 계속된 상승 추세의 그 테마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엄청 잘 나가고 있는 데브시스터즈라는 종목, 물론 테마는 다르지만 이 종목 보시면 상한가를 여러 방 치고 조정을 받았다가 다시 5일선을 타면서 2차 시세가 나오고 5일선을 깨려고 그러면 반등, 5일선을 깨려고 그러면 다시 반등하면서 또 다시 5일선을 돌파하고 지금 3차 추세가 나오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관리가 되는 종목들은 결국 5일선 위에서 주가가 많이 놀게 됩니다. 그래서 시세를 분출할 때는 5일선 위에서 강하게 상승이 나오고 조정을 받을 때는 큰 틀에서 5일선을 사이에 두고 위아래로 조정을 받는, 기간 조정을 받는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결국 현대바이오도 상승한 다음에 지금 5일선을 가운데 두고 주가가 위아래로 조정을 받다가 다시 큰 시세, 그리고 다시 5일선을 깨고 다시 5일선을 타고 이런 식으로 조정을 보이면서 다시 완만한 상승 추세를 만드는 모습입니다. 내일 금요일짜리 주봉상으로 보면은 지금 2주 조정을 받고, 보통 일봉상으로도 한번 장대 양봉이 나오고 이틀간 조정을 받고 다시 좀 상승 흐름이 나오는 그런 패턴들이 있거든요. 전형적으로 현대바이오도 주봉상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월봉상으로도 이번에 46,000원대까지 조정을 받았었지만 다시 양봉의 모습을 보이면서 결국 60,000원대를 다시 한번 시도하고자 하는 그런 기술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종근당 관련해서 그 나파벨탄 이 국산 2호 치료제가 될 뻔했는데 결국에는 그 조건부 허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 좀 이 코로나 치료제 관련해서 전반적으로 좀 분위기가 안 좋을 줄 알았는데 현대바이오는 상승을 하는 모습이고, 30분봉으로 보시면은 지금 위 윗꼬리들 54,000원 위에서 아래쪽으로는 52,000원을 훼손하지 않고 위쪽에서 계속 물량을 치고 받으면서 어느 정도 물량 소화 과정을 좀 거쳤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일 좋은 시나리오는 내일 좀 갭이 떠서 이 부분을 완전히 뛰어넘는 그런 모습이 나온 다음에 이 6만원대 이 빠르게 올렸다가 빠르게 내린 이 부분을 해소하는 과정이 좀 나와야 되는데, 이날 자세히 보시면은 1시간 반 동안 상승을 했다가 다시 거의 오후까지 계속 밀어버렸거든요. 그래서 단타로 들어가신 분들은 어느 정도 좀 물렸겠지만 그래도 수량이 많지 않고 일반적으로 큰 상승 고점이었기 때문에 많은 그 개미들의 무덤이 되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좀 매물대가 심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결국 이 주식이 어디까지 갈지는 우리가 예측할 수 없지만 다시 한번 주가가 5일선 아래로 내려온다면은 그때는 좀 조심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결국 이 도움닫기 모양을 만들었기 때문에 내일 금요일이고, 원래 이 현대바이오가 금요일날 좀 시세가 잘 나는 편이었거든요. 이날 뭐 15% 상승한 날도 금요일이었고, 이날 뭐 고점 갖다 밀리긴 했지만 이날도 금요일이었고, 그래서 금요일날 어느 정도 좀 액션이 많이 나왔던 종목이기 때문에 이 지금 5일선을 타고 이런 차트를 만들었는데, 내일 만약에 5일선을 깨고 좀 아래쪽으로 음봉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온다면은 이 완전히 부러지는 또 기술적 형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만약에 아래쪽으로 음봉이 나오면은 그건 휩소, 그러니까 소위 개미들의 물량을 털고 다시 좀 받으려는 휩소가 아니라 좀 시세가 꺾이는 그런 흐름이 나오는 그런 차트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좀 추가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지 못하고, 물론 뭐 오늘 저가 부분을 크게 훼손하지 않고 옆으로 횡보한다면 상관이 없는데 아래쪽으로 뭐 갭하락이 나오거나 장대 음봉이 나온다면은 다시 또 쉬어갈 수 있거든요. 가야 될 구간에서 가지 못하고 밀리면 그거는 뭐 휩소 구간이 아니라 추세가 다시 꺾이는 그런 분위기라는 거 반드시 참고하시면서 내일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내일 또 뭐 5%대 10%대 강한 시세가 나올 수도 있지만 5일선을 계속 타고 우상향하면서 어느 정도 올라가는 그런 차트들도 있기 때문에 시세가 폭발하지 않는다고 너무 실망하실 필요는 없고, 5일선만 따라서 좀 올라가 준다면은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좀 고점까지 좀 싸우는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오늘 수급적인 부분을 살펴보면은 지금 개인이 어제 오늘 지금 최근에 개인이 좀 고점에서 계속 횡보를 하고 있다 보니까 전반적으로 많이 던지고 있는 모습이고, 47,000원대에서 54,000원까지 가는 동안에 개인들이 대부분의 물량을 던졌고, 이거를 외국인이랑 기관이 좀 많이 받은 모습입니다. 연기금이 3일 연속 좀 매수를 했고 오늘도 좀 많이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1.69% 상승을 했지만 수급적으로는 좀 굉장히 훌륭한 그런 모습이다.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뭐 투신에서 단타 물량이 들어왔다가 빠져나가고, 어제 들어온 물량도 오늘 좀 약간 빠져나가면서 전반적으로 투신은 눈치를 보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 연기금이 좀 진득하니 3일 연속 들어왔고 기타 법인 쪽에서도 좀 들어온 모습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양호한 수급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뭐 프로그램은 매도가 나왔거든요. 매도가 나오는 와중에서도 좀 5일선을 지켜내면서 뭐 장도 전반적으로 좀 좋았기 때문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지금 뭐 사업보고서가 나왔죠. 어제 사업보고서가 나왔는데 잠깐 마지막으로 살펴보시면, 다른 거는 뭐 중요한 게 아니고 뭐 회사 돈 못 버는 회사고요. 췌장암 때문에. 바이오주 가장 중요한 게 투자하실 때 이 미상환 전환사채 현황, 지금 뭐 삼성제약 같은 경우에도 이 차트는 굉장히 잘 만들고 추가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뻔 했는데 이 전환사채가 갑자기 청구되면서 주가가 굉장히 큰 좀 500만 주나 추대가 됐죠. 그래서 좀 무거워지는 그런 경향이 있었는데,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금 9월입니다. 2021년 9월 22일부터 전환 청구를 할 수 있거든요. 뭐 이때 바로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지금 전환 가액이 11,697원입니다. 그래서 이 물량이 만약에 그때 나오게 된다면 엄청난 좀 물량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까, 물론 아직 3월이기 때문에 시간은 많이 남았죠. 그래서 6개월 안에는 전환사채 물량이나 그런 게 나올 부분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너무 신경 쓰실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늘 현대바이오를 좀 살펴봤고, 오늘 조금 종가상 64,000원대를 올라타면서 차트적으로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찍어봤고요. 내일이 또 금요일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움직임이 좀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영상을 찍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